사람한테 설득을 하는 게 아니고 너 그렇게 되라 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건데, 그 명령형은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한마디를 하세요. 빛이 있으라. 그게 선포예요. 물과 눌이 나누어져라. 씨 가진 열매를 채소 열매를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늘의 새가 날아라. 전부 다 그게 케리그마예요. 선포예요. 죽은 지 4일 나일 된 이 나사로의 그 무덤에 와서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와라. 나사로한테 설명하기를 죽음 다음에 부활이 있어 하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나와라 하고 말하잖아요. 이게 바로 케리그마입니다. 근데 오늘 10절에 보면 예수님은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12절에 보면 불러서 선포하셨습니다. 그 선포가 뭐냐 하면 여자야, 네가 너의 병에서 놓였다라고 말씀하시는 선포입니다. 치료의 선포입니다. 치유의 선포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의 선포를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중에 성경 공부하잖아요. 성경 공부는 일종의 디다케입니다. 교육입니다. 그것도 물론 선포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주일날 강단에서 전하는 말씀은 여러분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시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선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공부할 때는 목사님 이거는 어떠세요? 하고 질문할 수도 있고 제가 대답할 수도 있고, 아우 집사님 말이 맞아요. 어떨 때는 성도들이 성경을 발견할 때 깜짝깜짝 놀라요. 제가요. 속으로 집에 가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한 몇 년 영적으로 성장했는데 저렇게 저 입에서 저런 말이 나오나 하고 너무 좋아요. 그런데 강단에서 전하는 이 말씀은 그런 디다케가 아니고 바로 케리그마예요. 어떤 뜻이냐 하면 예수님이 한 비유를 들었잖아요. 밭이 4개가 있어요. 그 종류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농부가 씨를 뿌려요. 뿌리는데 어떤 밭은 그 씨를 받을 만한 밭이 못 돼요. 돌밭도 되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뿌려요. 그때가 확 뿌리면은 알아서 자라잖아요. 그게 바로 케리그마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예요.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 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 하고 말합니다. 그게 뭐죠? 선포예요. 일어나 걸어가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귀에다가 손을 얹고 말씀하시기를 에바다 하면서 열려라 말하잖아요. 그거 선포예요. 인간도 권위와 권세가 있으면 명령을 할 때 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자인데 그분의 권위와 비교할 것이 세상 천지에 천하에 천상에 어디 있어요? 그 명령권자, 절대적인 주권자가 질병을 향하여 명령을 하든 문제를 향하여 명령을 하든 영적인 존재에게 명령을 하든 그 선포는 하늘이 떨고 지옥이 떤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게 능력이에요. 그런데 이 주일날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은 바로 선포예요. 아멘 하고 받을 때 여러분 속에 그 선포 때문에 질병도 떠나가고 악령도 물러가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선포예요. 그래서 주일날 오셔서 여러분이 선포를 자꾸 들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 사도가 설교를 하는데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는 안 졸아요. 조는 사람 있지만 안 존다 그래야 안 졸잖아요. 그런데 거기는 하도 하도 너무 졸다가 보니까 어떻게 심하게 졸았는지 떨어져 갖고 목이 부러져 죽을, 척추가 부러져 죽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름은 유두고예요. 머리가 상당히 무거워서 유두고인가 봐요. 그런데요, 졸면서 무슨 말씀을 들었겠어요? 근데 바울이 유두고를 다시 살려요. 그리고 주의 말씀을 전하요. 그때 그 영혼이 듣는 말씀은 뭡니까? 바로 선포예요. 또요, 홍해바다에 그 넘실거리는 물을 앞에 놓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지팡이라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십계에 나오는 영화에 그 멋있는 찰턴 헤스톤이 든 막 그냥 그 뭡니까, 산신령 지팡이 그게 아니고 요만한 짝대기예요. 원래 그 이집트에 가보세요. 요만한 대나무, 갈대나무 짝대기인데 그걸 가지고 딱 가르쳤어요. 바다가 물러가요. 물이 물러가요. 선포예요. 이거는 합리적으로나 과학적으로나 설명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목회자들한테 선포를 하는데 예배 시간에 꼭 선포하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축복이에요. 저희가 목사 안수를 받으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그거예요. 근데 그거 틀리면 난리 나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그대로 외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하면서 축복하잖아요. 그게 바로 선포예요. 여러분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께서 여자를 보시고 선포하시기를, 여자야, 네가 너의 병에서 오늘 해방된 거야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듣고 자유를 얻고 돌아가는 그런 기쁨 안식일을 통해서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선포 다음에 예수님이 13절에 보니까 안수하시니라고 돼 있어요.
안수라는 게 뭐죠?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해 주는 게 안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안수의 어원은, 안수의 원래의 그 사건은 신약시대에 생각하는 그런 안수가 아니고요. 제사를 지낼 때 양을 잡잖아요. 산양을. 양을 데리고 오면 양을 끌고 온 사람한테 제사장이 물어요. 무슨 죄 때문에 양을 끌고 왔느냐고요. 그러면 이런 죄 저런 죄가 있다고 말을 하죠. 그때 제사장은 그 양에다가 손을 얹고 이 사람이 한 말 그대로 다 말을 해요. 그리고 이 죄를 덮어 씌워요. 그리고 죽여요. 따라서 안수라는 의미는 내가 네 문제를 내가 담당하겠다, 나한테 끌어안겠다, 내가 가지겠다, 바로 그런 뜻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으면 끝나는데 안수를 하세요. 그 말은 네 질병 내가 가져가겠다. 성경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어떻게 쉬게 하나? 그 짐을 내가 져줄게. 그게 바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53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묘사하면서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라고 그랬어요. 이 질고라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질병과 모든 아픔을 예수님의 어깨에다 짊어지고 내가 지고 간다, 그런 뜻이지요. 지고라는 말. 이게 바로 안수의 특징이 있거든요. 예수님은 여기서부터 수십 리 떨어진 곳에 있는 사람의 질병을 말만 듣고도 고쳐서 그 말씀하신 그때에 말씀하신 선포대로 그 동네에서 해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다 나은 사람한테 왜 손을 얹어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왜 손을 얹어요? 그 질병 나한테 줘. 내가 가져갈게. 그리고 안수하고 나니까 여자가 곧 폈다고 돼 있어요. 주님께서 짐을 가지고 나니까 펴지는 능력이 나타났어요. 성도 여러분, 주일날 와서 우리가 지금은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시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러분을 안수해 주세요. 내 마음에 주님이 느껴져요. 하나님 말씀 들어서 깨달아지잖아요. 우리는 목사회를 통해서 성경을 풀어주는 해설을 듣는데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저 목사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해요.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터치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을 터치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성을 터치하는 거예요. 안수해 주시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안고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이 자리에 왔을 때 주께서 다 데려가시고 안수해 주시고 여러분을 해방시켜서 밖으로 보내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질병에서 12절에 보면 질병이 나았다고 말하지 않고 질병에서 노임받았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노임받았다. 그래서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15절에도 보면 그 노임받았다는 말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낸 것과 똑같이 말씀하세요. 풀어냈다. 또 여기 보세요. 16절에 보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였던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매임에서 푸는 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사로를 일으킬 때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 가서 뭐라고 한지 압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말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기억하시죠? 얽매였던 것도 풀어주는 거, 이게 바로 안식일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내 짐을, 여러분의 짐을 안수하셔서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얽매였던 것을 풀어주는 해방을 주십니다. 이게 바로 안식일의 능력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르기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해도 쌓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죽이신 그 생명을 내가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위험이나 칼이나 누가 감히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아멘. 풀어지는 날이에요. 여러분이 뭐에 좌웠던 걱정, 근심으로 쪼였던 아픈 마음, 악령에 사로잡힌 괴로운 마음, 뭔가 얽매여서 내 문제가 풀어나지 않은 실마리를 풀지 못하는 것, 주께 가지고 왔더니 풀어놓았어요. 풀어 해결하신 거예요. 놓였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어떻게 해요? 18해 동안에 얽매였던 끈끈한 그 문제 주께서 다 풀어버리셨어요. 이 강단에서 기도하는 저도 풀 문제가 있고 여러분도 풀 문제가 있어요. 오늘 이 설교 들으면서 여러분의 난제와 문제들을 주께서 풀어가신 줄로 믿고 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들어와서 있다는 자체가 우리한테 얼마나 놀라운 사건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로마서는 이 사실을 가리켜서 우리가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은혜 안에 들어가서 서 있다. 우리 앞에 서 있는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갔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안식일을 누릴 수 있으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째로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부정적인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14절에 보세요. 회당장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건 일어난 데가 10절에 보니까 회당에서 일어났습니다. 회당에서 일어났으니 회당장이 지원하면 그 참 큰 기쁨 되겠죠. 그런데 14절에 보니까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보고 분을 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거꾸로 말합니다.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받고 안식일에는 그런 일 하지 마라 라고 한 거예요. 우리 신자들이 이런 정신사고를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왔는데 하나님께서 풀어주신다, 치유하신다, 능력의 날인다 기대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날이 능력의 날이 아니라 제도의 날이 된 거예요. 이 회당장은 그날은 제도권에 있는 날이다. 신앙생활을 잘못하면 안식일을 제도로 섬기게 돼요. 왜 제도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학교에도 가면 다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며칠 결석하면 정학, 며칠 결석하면 퇴학, 뭐 등등 정해놨잖아요. 학교 교칙이 있잖아요. 제도로 사람을 다스리는 거예요. 국가도 마찬가지죠. 형법, 상법, 가정법 등등 여러 가지 법을, 육법을 만들어서 사람을 어떤 상황이든지 그 제도 속에서 살도록 만들어서 사람을 통제하잖아요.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을 행하지 않으면 안식일이라는 어떤 구성된 날을 딱 놓고 사람들한테 이날 안 지키면 너 겁줘, 무서워, 심판받아, 이렇게 제도로 만든 게 안식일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안식일을 의무와 부담으로 안고 있다면 이 회당장처럼 6일 동안은 먹고 사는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안식일에 가서는 기대할 것이 없는 거예요. 엿새 동안 문제 해결하라. 그런데 교회 가서 무슨 능력이 생기겠어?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엿새 동안 가서 고치고 나머지 날은 이 안식일은 그냥 제도권에 들어와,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 안식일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요. 여러분의 신앙은 제도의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는 기대감의 신앙입니까? 예수님이 오순절 성령이 내릴 때 하시는 말씀하신 명령 중에 제자들한테 한 가지 얘기가 뭔지 압니까? 참 중요한 얘기였어요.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그랬어요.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우리의 주의 일이 능력이 있으려면 하나님의 약속한 위로부터의 능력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제도로 섬기지 마시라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주일에 어떤 일들을 내 인생에서 하실까, 우리는 벅찬 기대감을 갖고 이 문을 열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은 기대 이상의 것들을 경험하고 돌아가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본문 29절을 한번 보세요. 안식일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말하면서 안식일은 제도의 날이 아니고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오늘은 잔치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안식일을 잔치로 인식할 때 잔치를 경험하게 하실 것이고, 제도로 인식한다면 여러분은 통제와 관리 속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구역 제도가 없습니다. 성도가 숫자가 적어서가 아닙니다. 제가 목회 올해로 30 몇 년째인데요. 교회가 사람을 관리하는 관리체제로 들어가면 성령의 능력을 상실합니다. 구역장 세워놓고 밑에 부구역장 세워놓고, 큰 교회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어느 정도 사이즈라면 저는 자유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도로 사람을 구속하고 제도로 사람을 관리하기 시작하면 성령의 능력을 상실하거든요. 무질서는 좋지 않지만 여러분이 거룩한 기대감을 갖고 주의 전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상치 못한 18년 동안 회당에 출입하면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정도 삶도 개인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으세요? 네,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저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안식일을 잔치로 여기는 것과 두 번째로는 이 여성에게서 배울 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 여자가 누군지 이름은 안 나와요. 그냥 여자라고 나와 있네요. 그런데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안식일에 이 여성은 회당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 만났고 문제도 해결하고 그럴 수 있었어요. 근데 가만히 한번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요. 알아요. 병 들었잖아요. 몸이 아파서 교회 못 갈 수 있잖아요. 교회 안 갈 타당한 이유가 하나 생겼어요. 꼬부라졌어요. 집에서 피는 것도 어려운데 교회까지 어떻게 걸어가요? 신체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어요. 사탄이 방해를 해요. 사탄이 방해한다고. 교회 오는데 가장 힘든 게 뭔지 압니까? 사탄이 방해하는 거예요. 참 두려운 일이 많아요. 새로운 성도께서 예수 믿겠다고 참 결심하고 의지대로 열심히 살아요. 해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많아요. 작년에도 그랬죠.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세례 받는 것 때문에 그 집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세례 받는 그날 하필이면 11번 도로에서 사고가 날 게, 기름이 떨어질 게 뭐란 말입니까?
이걸 육신적인 단순한 해프닝으로 보세요, 여러분들이요. 그게 아니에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단이 얼마나 방해하는지 몰라요. 교회 못 가게 하려고. 우리가 볼 때 세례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요. 하나의 의식처럼 보이지만 사탄은 알아요. 그녀의 머리 위에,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성부 성령의 이름이 삼위일체 이름이 올라갈 때 그 가정에 자기 근거가 무너진다는 사실을 알고 두려워 떨어요. 그러니 이 여성이 교회 가려고 그러면 귀신이 들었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교회 가는데 쉽게 가겠습니까? 근데 대단한 사람이에요. 몸도 이겼어요. 영적인 방해도 이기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그녀를 주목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 귀한 것을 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 안식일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안식일을 기대하고 온갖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뚫고 장애물을 넘어서 주의 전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오는 길은 100m 달리기가 아니라 110m 장애물 경기와 같습니다. 100m 달리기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장애물이 많습니다. 그걸 이기셔야 됩니다. 그때그때마다 이기고 그 위기를 이기면서 넘어오세요. 여러분의 의지 갖고는 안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찾아 나오면 안식일의 능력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게 될 것을 믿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다윗의 고백을 말씀드릴게요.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 마음이 기뻤다. 시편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오죠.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러분에게 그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안식일마다 와서 묵은 문제를 해방받는 그 능력 경험하고, 오늘 이 여성이 펴자 말자 한 일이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렸거든요. 그 영광 돌리는 것이 무리들도 영광 돌리는 전염이 돼서 여러분의 영광 돌림이 가정과 사회와 모든 사람들한테 퍼져나가는 은총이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온갖 문제를 끌어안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도 있습니다. 부부간의 갈등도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못하는 자식 문제도 있습니다. 내 몸의 질병도 있습니다. 원인 모르게 내 마음을 괴롭히는 영적인 갈등도 있습니다. 다 무거운 짐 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가지고 이 문 열고 들어왔습니다. 주님, 어려운 난제를 벗어나서 장애를 넘어 넘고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주님 봐주세요. 그리고 선포해 주세요. 내가 네 문제로부터 해방을 받았다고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 얻고 돌아가서 자유를 얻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요, 18해 묵은 문제, 180년에 묵은 문제도 해쳐버리고 나가는 능력 있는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